아, 밀린다! 아! 죽여, 죽여, 죽여. 오케이, 탈락. 오케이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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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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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고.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 잡았다! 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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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고. 죽었어, 죽었어. 다 왔다, 다 왔다. 자, 만들기 사례. 오케이, 중력이 다운. 멋사 죽였어, 멋사 죽였어요. 뭐, 잘가. 오케이, 죽었어요, 죽였어요. 아. 와! 와, 나 한 방에 죽었어, 뭐야.
오, 계속 하네.
중력이 죽었어.
아, 네.
수리 왔어, 수리. 오케이, 죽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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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어. 다 비켜, 다 비켜, 다 비켜, 다 비켜. 오케이, 잡았어. 죽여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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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 리타님도 죽고. 일단 뭔가요?
마이, 마이, 마이너스 천백에 천 깨는 중. 깨는 애들 깨는 중.
아, 그래도 죽일 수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자.
아버님, 나 국가.
야, 나 위에. 오케이.
나 패시 먹혔다. 패시.
아이고, 죄송합니다.
나 수봉당해버렸어.
어, 뭐야. 와! 와, 나 죽었네?
중요.
오케이. 뺏었어.
삼국가 지금 필요해요?
만두님.
오케이, 죽였어, 죽였어. 멋사야, 미안한데 갑옷이 부서진 것 같구나. 멋사야, 죽어야지.
십이 분?
오케이.
아니, 지금 마등님이 지금
저희
뭐야?
근데
아! 한 번에 죽었네. 아, 소리예요.
할머니 없네.
핑맨아!
뭐하냐?
핑맨아! 아이고! 자. 공 한번 쓰자.
이거 너구리랑 못살이랑 저 이분
와! 와! 와, 더럽게 힘드네. 너구리, 너구리 죽여줄게.
아, 죽었다.
오케이, 멋사 죽이고.
붙여주시면 안 돼요? 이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
너구리
아, 좋아. 이번 턴에 죽인다. 이번 턴 죽인다. 이번 턴 죽인다. 오케이! 오케이! 오케이. 얘 간다.
못 도망가는데? 나 화면 붙였어, 이제?
오케이, 죽였어, 죽였어.
아니다.
멋사 죽였어.
와.
야, 저기.
뭐지?
어, 오, 핑맨 죽였다. 피...
제리장 내 것만.
야, 죽였어, 죽였어.
지금 이길 거야, 지금.
와, 야, 나 한 번에 녹았어. 뭐야? 와, 뭐야, 방금도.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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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뭐야, 죽었다!
거의 다 왔어. 바로 앞.
어? 한 방에 죽었네. 오케이. 힘포 전환을.
어, 저 갈게요.
오케이.